오늘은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도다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생각하겠습니다. 우리는 참 많은 일들을 당하면서 살아갑니다. 환난과 어려움들이 많고 또 한 많은 이 세상 이렇게 살아갈 때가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람은 늘 시험에 들어서 또 여러 가지 걸림돌에 걸려서 넘어집니다. 큰 문제를 만나서 어렵기도 하고 또 사람들에 둘러싸여서 막 나를 핍박하는 핍박을 받기도 하고 답답한 일을 당하기도 하고 또 나를 공격하는 이들을 만나기도 하고 또 살다 보면 내 힘으로는 도저히 할 수 없는 말들이 많이 있는 것을 보게 되지요. 근데 사람은 참 약해서요. 그 일들이 너무 힘들고 어려운 일일 때도 넘어지지만 정말로 약하다는 것은 그냥 정말 아무것도 아닌 말 한마디, 이 말 한마디 때문에 시험에 들어서 넘어질 때가 있고요. 우리 교회에서도 정말 아무것도 아닌 일에 이렇게 시험 들어서 넘어질 때도 있더라고요. 예를 들면 이런 거 있잖아요. 주일날 예배드리고 집에 가는데 앞에서 목사님이 나랑 눈 안 마주쳤다. 목사님이 나를 조금 싫어하는 거 아니냐. 이래서 기분 나빠서 한 주는 참았는데 그 다음 주에 교회 와서 또 갈라 그러는데 또 눈을 안 마주치는 거예요. 아, 이거 진짜구나. 나 이젠 교회 안 나가. 이러는 사람들도 있어요. 정말로. 정말 그 눈 마주침, 이건 관심이고 사랑이라 꼭 그렇게 마주치고 함께 눈을 맞춰드려야 되지만 때로는 많은 사람들이 있다 보면 그렇게 못할 때도 있으니까 이해가 가능할 거라고 생각되지만 그 작은 것 하나에 걸려 넘어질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래서 사람은 참 약한 거예요. 사람은 참 약하고 저도 그렇고 우리 모두도 그렇고 누구도 이 약함의 문제에서 자유로울 수가 없고 다 우리는 마음속에 부족함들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이런 모든 일에 담대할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이런 문제들을 잘 극복할 수 있고 이런 마음의 병들을 잘 이겨낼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되죠. 그런데 이런 모든 문제들을 가장 잘 이겨낼 수 있는 사람들이, 가장 잘 이겨낸 사람 중에 한 사람이 사도 바울이었습니다.
고린도 후서를 씁니다. 고린도 후서에는 바울의 억울한 심정이 담겨 있습니다. 고린도 전서 우리가 새벽마다 함께 말씀을 나누었지만 고린도 교회에 있는 여러 가지 문제에 대해서 바울이 듣고 편지로서 그들에게 문제 문제들을 다 설명해 줬죠. 그렇게 편지를 보냈지만 고린도 교회는 바울의 편지를 받고 나서 고마워하거나 감사하지 않았어요. 대신 고린도 교회 안에 있던 그 거짓 교사들, 나쁜 선생들이 고린도 교회를 더 선동해서 바울을 선교비를 자기 마음대로 쓰고 또 바울이 선교의 일정을 바꾸고 바울이 여기에 가 있어야 되는데 지금 바울은 성령에 이끌려서 다른 곳으로 갈 때도 있었잖아요. 계획된 대로 선교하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움직이는 잘못된 선교사라고 그렇게 막 몰아세워서 바울을 공격합니다. 사랑하는 마음으로 고린도전서를 써서 편지를 보냈더니 도리어 공격들이 온 거예요. 그래서 바울은 그 마음속에 억울한 마음들도 있죠. 그래, 니네가 나한테 이렇게 했어? 그럼 우린 끝. 바울이 사랑했던 많은 교회들도 있거든요. 빌립보 교회처럼 이렇게 바울을 잘 섬기던 그러한 교회들도 있었지만 이렇게 끝하고 너희, 너희랑 나랑은 여기까지인가 보다 이렇게 결단할 수도 있었겠지만 바울은 고린도 후서를 다시 한번 쓰면서 고린도 교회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알리고 또 그 모든 마음들을 다 풀어주기 위해서 그렇게 노력합니다. 극심한 배반을 당하잖아요. 이 정도의 배반이면 마음 상할 만도 한데 그렇지만 그것을 다시 한번 이겨내려고 합니다. 그리고 바울은 오늘 읽은 말씀 가운데도 보면은 답답한 일도 당하고 거꾸로 뜨림도 당하고 사방으로 우겨쌈도 당하고 정말로 모든 환난과 어려움 가운데 있었지만 바울은 이 순간들을 잘 이겨냈어요. 바울이 이 순간들을 잘 이겨낼 수 있었던 것은 무엇이냐? 첫 번째는 바울은 고난도 기뻐했어요. 이게 바울의 첫 번째 마음이었어요. 예수님도 고난받았는데 나라고 고난 못 받을 소냐? 이게 바울의 늘 마음이었거든요. 환난과 고난을 당할 때마다 예수님의 고난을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마음속에 어떤 고난이 와도 나도 예수님처럼, 나도 예수님처럼 이 마음이 있었습니다. 두 번째, 바울이 이 모든 환난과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었던 것은 오늘 본문 가운데 나와요. 바울이 늘 모든 것을 얘기하지만 환난과 어려움, 마음 상함, 답답함, 이 모든 환경을 이겨낼 수 있었던 것은 바울의 고백, 내가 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바울은 내가 한 것이 아니다 그랬어요. 아무리 큰 어려움을 만나도 그 어려움 속에서 이 어려움을 이겨낼 때 바울은 이거 내가 한 거 아니야. 답답한 일, 억울한 일, 마음속에 여러 가지 신경 쓰이는 일을 만나고 그것들을 극복하고 이겨낼 때도 이겨내면서 극복하면서 지나가면서 이 일을 만나도 이 일을 견딜 수 있는 것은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니요, 이 일을 지나고 난 이후에도 이것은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이 믿음의 고백이 날마다 있었다는 거예요. 그럼 누가 했냐? 여러분, 누가 했을까요? 하나님께서 하셨다는 고백이 있었어요. 그리고 바울에게는 실로 하나님의 역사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바울은 우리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연약하잖아요. 연약한 우리는 질그릇이라고 표현하는 거예요. 근데 이 질그릇 안에 보배를 담았다. 예수 그리스도가 보배죠. 이 보배를 담았을 때 우리 안에 있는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심히 큰 능력이 하나님께 있음을 알게 하려 함이라. 우리 안에 예수님 살아계실 때 심히 큰 능력으로 모든 어려움들, 바울은 지금 어려움 가운데 있지만 그것을 이겨낼 수 있는 능력이 하나님께로부터 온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얘기해 주고 있습니다. 이번 사경회를 통하여서 우리 믿음의 성도님들이 마음 가운데 기억하고 기도해야 될 것은 우리에게도 많은 환난과 어려움들이 있습니다. 마음 아픈 일들, 가슴 아픈 일들 얼마나 많은지 우리는 이루 다 말로 할 수 없을 정도입니다. 어떤 것들은 부끄러워서 남들에게 얘기하지 못하는 것들도 있고, 어떤 것들은 기분 나빠서 얘기하지 못하는 것들도 있죠. 이러한 모든 삶의 문제들, 또 마음의 어려움들 이번 사경회 때 여러분 해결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고 해결받고 고침받고 마음에 묶인 것, 마음에 다 닫힌 것들 열려지고 풀어지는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데 그런 역사가 일어나기 위해서는 오늘 바울과 같이 우리는, 우리의 마음은 작고 좁아서 그렇게 할 수밖에 없지만 이 작고 좁은 마음 가운데 예수님 오시고 예수님 오셔서 심히 큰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 가운데 임하기를 여러분 간구하는 수밖에 없어요. 오늘 성경은 그냥 능력이라고 하잖아요. 능력도 큰 능력인데 큰 능력도 심히 큰 능력이에요. 아주 아주 큰 능력. 이 능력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사모해야 되는 거죠. 꼭 이렇게 기도하십시오. 심히 큰 능력을 주옵소서.
작은 능력, 여러분 요만큼의 능력이 아니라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심히 큰 능력이 우리 가운데 있을 때 모든 문제는 떠나가는 줄로 믿습니다. 바울은 그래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팔 절과 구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팔 절과 구 절입니다. 시작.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쌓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박해를 받아도 버림바 되지 아니하며 거꾸러뜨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망하지 아니하며. 바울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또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박해를 받아도 거꾸러뜨림을 당하여도. 이건 바울이 실제로 당했던 일들이에요. 바울이 그냥 이야기를 잘 하기 위해서 비유로 풀어쓰고 설명하려고 이렇게 예를 든 것이 아니라 바울은 정말로 이런 환난들을 당하면서 살아왔거든요. 그렇지만 바울은 이 속에서 자기가 넘어지지 않고 쓰러지지 않는 것을 우리에게 경험담으로 알려주고 있는 거예요. 바울의 경험담은 어디서 나왔다고요? 하나님께서 저에게 심히 큰 능력을 주셨기 때문에 나온 것이죠. 우리는 질그릇이지만 우리 속에 보배이신 예수님을 담을 때 우리의 삶의 능력과 가치가 달라지는 줄로 믿습니다. 어떤 아이가 할아버지에게 이렇게 물어봅니다. 할아버지, 내 삶의 가치를 어떻게 측정해야 돼요? 이렇게 물어보았습니다. 근데 할아버지가 반짝이는 작은 돌 하나를 그 아이에게 줍니다. 그리고 아이에게 이렇게 얘기하죠. 시장에 나가서 이것을 사람들에게 팔아보아라. 사람들이 얼마예요? 그러면 아무 말 하지 말고 손가락으로 이렇게 두 개를 들여 보이거라 그랬습니다. 시장에 그 돌을 가지고 갔습니다. 반짝이는 돌이었어요. 그런데 시장에 앉아서 그것을 팔고 있을 때 한 아주머니가 오더니 이 돌 예쁘구나, 얘야 이거 얼마니? 그랬더니 그 소년이 이렇게 했습니다. 그러자 그 아주머니가 아, 이천 원, 이거 화단에다 놓으면 참 좋겠구나 그러고 이천 원을 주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 소년이 할아버지에게 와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아니, 이 돌이 이천 원이래요. 그래서 이 할아버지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돌을 이제는 박물관에 가져가서 팔려고 해봐라. 그리고 다시 얼마냐고 물어보거든 이렇게 해라. 박물관에 가지고 갔습니다. 돌을 수집하는 그러한 박물관. 그런데 거기 가서 이 돌을 팔려고 합니다. 얼마에 팔려고 하니? 그래서 이렇게 손을 내밀었더니 아, 이백만 원. 이 반짝이는 돌이 귀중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한 거예요. 이 소년이 깜짝 놀랐습니다. 그래서 다시 돌아갔습니다. 할아버지에게 아니, 이제는 이천 원짜리를 이백만 원 준대요. 할아버지가 이렇게 얘기하죠. 이제는 박물관이 아니라 이 돌을 보석을 세공하는 원석을 세공하는 그러한 곳으로 가지고 가라. 그리고 이 돌을 팔려고 할 때 얼마냐 그러면 다시 이렇게 해라 그랬습니다. 그 소년이 그 돌을 가지고 왔습니다. 사실 그 돌은 아주 좋은 원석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원석 세공장에 가서 팔려고 했는데 그 돌을 알아보는 사람이 이거 얼마냐 이렇게 했더니 이억 원. 그래서 이억 원을 주고 샀다는 거예요. 똑같은 돌이지만요, 어디에 있는가와 또 누가 알아보느냐에 따라서 가치가 달라집니다. 그냥 시장에 있을 때는 시장에서요, 그냥 천 원, 이천 원 그렇게 불리는 거예요. 그렇지만 조금 더 좋은 곳에 있으면 백만 원, 이백만 원 불릴 수 있고요. 정말로 그 속에 진정한 가치를 발견할 수 있는 곳에 있으면 여러분 그것이 일억 원, 이억 원이 될 수 있는 것처럼 우리의 인생이라는 것이 그렇습니다. 여러분, 사람이 우리가 어디에 있는지에 따라서 우리의 가치가 달라지고 우리가 어디에 있는지에 따라서 우리의 능력이 달라지고 정말로 우리를 누가 알아봐 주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삶의 모습들이 달라지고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우리에게 이 돌과 같은 비유에서 이야기되는 우리가 어디에 있고 어떻게 살아가야 되나요? 가치에 대한 얘기일 텐데, 우리의 삶은 질그릇 같지만 이 질그릇 속에 보배를 담는 것으로 인해서 가치가 완전히 달라지는 거예요. 보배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담는 곳은 우리가 그 예수 그리스도를 담을 만한 곳에 있어야 되고, 예수 그리스도가 담길 수 있을 만한 믿음의 삶을 살며 예수 그리스도가 담긴 채로 살아갈 수 있는 그 아름다운 신앙을 가질 때 우리들의 삶의 가치는 영원히 달라지는 줄로 믿습니다. 그 가치가 달라진다는 것은 능력도 달라지는 거예요. 그래서 삶에 많은 어려움들, 환난들이 있지만 그 어려움과 환난들을 우리의 힘이 아닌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겨낼 수 있다 이야기하는 거죠. 십 절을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우리가 항상 예수의 죽음을 몸에 짊어짐은, 예수의 죽음이라는 것은 십자가죠. 십자가의 사랑과 능력을 우리의 몸에 짊어짐은 예수님의 생명이 우리 몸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십일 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십일 절 시작.
우리 살아있는 자가 항상 예수를 위하여 죽음에 넘겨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죽을 육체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우리 살아있는 자가 항상 예수를 위하여 죽음에 넘겨짐은, 바울 자신을 통해서 얘기한다면 바울은 살아있지만 항상 죽음에 넘겨진다는 것은 항상 고난을 받는다는 거예요. 항상 고난을 받으면 뭐가 나타나냐면 예수님의 생명이 나타나는 거예요.
힘들고 어려운 일을 당했다. 심히 큰 능력이 나를 건져주실 거잖아요. 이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의 사랑, 예수님의 십자가인 거죠. 그 예수님의 생명이 나타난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바울은요, 고난이 올 때 이 고난 앞에서 또 하나님 나를 회복시켜 주시고 이 문제를 해결하게 하실 텐데 이 예수님의 능력이 나타나는 것을 기대하고 사모한 거예요. 그래서 문제를 만나도 그 문제 앞에서 넘어지고 주눅드는 것이 아니라 도리어 문제를 만나도 사모하고 기대하고 기도하는 모습으로 나타난 거죠. 우리 그리스도인들 그렇습니다. 아무 문제가 없다면 그것도 평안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지만 문제를 만나면 그 문제를 이겨내면서 하나님의 영광도 나타낼 수 있는 거예요. 시험 들 수밖에 없는 상황이지만 저 사람은 시험에 안 들었어요. 그리고 입술로서 하나님의 능력이 나에게 있었다 고백합니다. 그것만큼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낼 수 있는 그러한 일도 없는 거예요. 도저히 감사할 수 없는 상황을 만났는데 그 속에서 감사합니다. 그것도 하나님의 은혜인 거예요. 오늘 두 분 권사님 나와 계셔서 제가 조심스럽게 말씀드리지만 우리 양지화원이 이제 마무리하잖아요. 어제 새벽 예배 마치고 나서 폐업 감사 예배를 드렸어요. 제가 목회하면서 십 년 넘게 목회했지만 폐업 감사 예배를 드린 것은 두 번째예요. 사실 주신 분도 하나님, 거두신 분도 하나님, 그리고 그 연수 가운데 함께 은혜 주신 것들로 마무리할 때 유종의 미를 거두면서 닫을 때의 영광도 하나님 올려드리는 것 얼마나 귀하고 값진 것인지 모릅니다. 많은 환난들, 고난들, 또 그 세월들을 다 이기고 견디게 하셨잖아요. 그리고 지금 이 순간에도 또 때로는 우리의 삶에 맡겨주신 일들이 다 무너지고 때로는 다 닫혀지지만 그 속에서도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다는 것. 성도들은요, 환난 가운데도 영광을 드러내고 다칠 때에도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는 신앙이 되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은 폐업에 감사하지 않죠. 그렇지만 성도들은 그 모든 폐업과 종업에도 감사하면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나타낼 수 있는 것을 우리의 삶이 이 땅 가운데 보여줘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능력, 심히 큰 능력으로 살아가는 삶인 거예요. 오늘 말씀 보면 마지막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십오 절 말씀, 십오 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는 모든 것이 너희를 위함이니 많은 사람의 감사로 말미암아 은혜가 더하여 넘쳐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함이라.
그렇습니다. 오늘 말씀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는 모든 것이 너희를 위함이니 많은 사람의 감사로 말미암아 은혜가 더하여 넘쳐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어려운 일을 만나고 또 연약함 가운데 질그릇처럼 살아가지만 우리 속에 힘이 큰 능력이 있으면 바울처럼 환난 가운데도 이겨낼 수 있고, 또 우리가 함께 말씀 나눈 것처럼 때로는 우리의 삶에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다가오고 또 폐업과 종업에도 감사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근데 오늘 바울은 마지막에 이렇게 이야기해요. 이 모든 것이 너희를 위함이니 많은 사람의 감사로 말미암아 넘쳐서. 이 많은 사람이라는 것은 좋은 일이 생긴 많은 사람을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바울처럼 환난당한 사람, 답답한 사람, 억울한 사람, 지금 많은 사람들의 공격받고 비난받고 있는 이 당시의 그리스도인들은요, 세상에 환영받지 못한 사람이에요. 초대교회 그리스도인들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극심한 핍박을 받았습니다. 초대교회에 예수 믿었다고 껍질이 벗겨져서 죽었어요. 그 정도로 많은 핍박이 있었는데 그들의 삶에 감사가 넘치는 거예요. 그 환난 속에. 그래서 오늘 바울은 그 감사로 말미암아 은혜가 더하여 넘쳐서, 환난과 어려움 가운데 있지만 그 속에서 감사함으로, 감사할 수 없는 상황이지만 감사함으로 은혜가 더하여 넘친다라는 것을 바울은 우리에게 이야기해 주고 있죠. 우리가 이번 사경회를 통하여서 은혜가 더하여 넘치는 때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렇게 될 수 있는 것은 우리 가운데 심히 큰 능력이 임하는 것, 이것이 우리의 첫 번째 기도의 제목이 되어야 될 것이고, 두 번째는요, 이 심히 큰 능력으로 우리가 감사할 수 없는 상황을 만나도 감사할 수 있는 신앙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환난을 만나도 또 시험을 만나도 어려움을 만나도 주님 앞에 감사할 수 있는 그 상황이 될 때 거기로부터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더하여 넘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모든 믿음의 성도들이 우리의 어려움 가운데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 심히 큰 능력을 주시는 하나님만 붙잡을 수 있는 믿음의 역사가 있기를 바랍니다.